여론조사를 통해 나타난 민심 데이터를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. 에너지경제신문 의뢰로 여론조사기관 리얼미터가 구월 십육일에 발표한 구월 둘째 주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윤 대통령의 국정수행에 대해 응답자의 이십칠 퍼센트는 긍정적으로 봤지만 육십팔 점 칠 퍼센트는 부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. 이번 주 윤 대통령의 지지율은 취임 후 가장 낮은 수치로 조사됐는데요. 지역별로는 대구 경북 사십일 점 일 퍼센트, 대전 세종 충청 삼십 점 사 퍼센트 순으로 긍정평가가 높았고 광주 전라 팔십이 점 사 퍼센트, 제주 칠십팔 점 사 퍼센트 순으로 부정평가가 높았습니다. 성별로는 잘한다는 긍정평가가 남성은 이십육 점 오 퍼센트, 여성은 이십칠 점 육 퍼센트, 잘 못한다는 부정평가는 남성이 육십구 점 오 퍼센트, 여성은 육십칠 점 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연령대별로는 칠십 대 이상에서 사십삼 퍼센트로 긍정평가가 높았고 다음은 육십 대로 삼십삼 점 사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. 부정평가는 사십 대가 칠십칠 퍼센트, 다음으로 오십 대가 칠십사 퍼센트 순이었습니다. 정당 지지도는 더불어민주당 삼십구 점 육 퍼센트, 국민의힘 삼십삼 퍼센트 순이었는데요. 지역별로는 더불어민주당이 제주, 강원에서 지지도가 높았고 국민의힘은 대구, 경북, 대전, 세종, 충청 순으로 높았습니다. 성별 정당 지지도는 남성이 더불어민주당 삼십팔 점 팔 퍼센트, 국민의힘 삼십삼 점 칠 퍼센트 순으로 높았고 여성은 더불어민주당 사십 점 사 퍼센트, 국민의힘 삼십이 점 삼 퍼센트 순으로 조사됐습니다. 에너지경제신문 의뢰로 리얼미터가 실시한 구월 둘째 주 여론조사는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임의번호를 활용한 자동응답 방식으로 실시됐습니다. 이번 윤 대통령 국정수행평가는 지난 구월 구일부터 십삼일까지, 정당 지지율은 지난 구월 십이일과 십삼일 각각 조사했으며 목표 응답은 전국 십팔 세 이상 남녀 이천오백삼 명과 천일 명, 응답률은 이 점 팔 퍼센트와 이 점 육 퍼센트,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각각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포인트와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입니다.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